사실 저는 이제 뭐 팀평 이런 거보다 사실 팀은 개인이 찾아가는 거잖아요. 이게 뭐 내가 어떻게 팀평을 해. 국대도 아니고 개인이 맞는 게 다 다른데 어떻게 찾아요. 제가. 그래서 사실 팀 편하게 찾으시라고 제가 사이트 계속 업데이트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호날두처럼 스텝오버 빠르고 반응도 좋고 민첩하고 양발의 키 백팔십인 선수 높낮이면은 졸라 비싸지 않을까요? 이조요. 이조로 바꾼다고 공격수를? 그거 없는데 바꿀 거? 로그님 디코 좀 들어와 봐요. 이원 방송하죠. 이원 방송. 로그님도 방송 키고 같이 대화하면서 해봐요. 디코 좀 들어와 보세요. 로그님. 폰으로 방송하는데 폰으로 디코 키면 되던데? 아까 와이프 했어요. 나 와이프가 테스트 했어. 들어와 본 적 없어?
아, 아.
어, 들어왔다. 네, 여기 부인님도 계시네.
빡세죠, 라이브. 그래서 들어와 봤어요.
아, 난, 나 진짜 나 그 캠 켰으면 나 지금 멘붕 왔을 거야. 나 땀이 왜 이렇게 나냐. 아니 근데 이 게임 하면서 어떻게 게임을 하시는 거야? 라이브를 키면서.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지금도 똑같아요, 저는.
아 진짜?
네, 지금도 어려워요. 그래서 라이브 잘 안 하잖아요. 그쵸. 성, 만능 쪽으로 보면은 설기현이라 생각하고, 힐투힐이랑 레인보우 약간 스텝오버, 그냥 전체적으로 그 좀 피지컬, 그 육 피트 이 인치 피지컬 살린다고 하면은 저는 이사크 쪽으로 생각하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땐 설기현이지 않을까.
응. 그죠. 얘도 팩. 응. 네. 그쵸. 만능으로 쓸 거면 설기현이다. 그 친구가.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어떻게 와이프 욕하러 들어오셨나요?
<laughs> 그건 아니고 그냥 시간 남아서 잠깐 들어왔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어디, 어디 사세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이게 나이가 드니까 취미들이 각자 있잖아요.
또,
근데 이게 점점 혼자만 하게 되는 것 같아.
음, 그쵸.
옛날에는 진짜 젊었을 때는 막 같이 했는데 삼십 대
맞아요. 저도,
음,
넘어가면 이제 막 혼자 하게 되죠. 그래서 막 외롭기도 하고.
맞아요. 저도 친구들하고 맨날 롤, 롤만 하다가 혼자 이거 모바일 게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게 갈린다니까. 점점 나이 들면 갈리고 이제 그 뭐야 피씨 게임을 하면 이제 눈에 좀 잘 안 들어오고 피지컬도 안 되고 더 안 되고.
아, 컴퓨터 앞에 못 앉아 있습니다, 이제.
네. 누워서 하는 게임이 최고지. 어, 어, 음.
어, 맞죠. 침대에서 해가지고 게임하는데 얼마나 편합니까?
그러니까요.
하다가 자도 되고.
지금은 피챔 쓰리인데 이제 저도 이제 체력이 딸려가지고 <laughs> 체력도 실력이에요, 진짜. <laughs> 분명 연패 구간이 존재를 하고 이제 그거를 잘 견디고 이제 쭉 등반을 해야 되는데 어렵죠.
그쵸. 네, 맞아요. 로고인님은 그런 거 없어요? 나 게임 좀 오래 하다 보면 눈에 잘 안 들어오고 이런 거 없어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저 이번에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 키우는 유튜브 계정 있잖아요.
네. 네.
이제 본 계정은 피챔투 찍어 놓고 유튜브 계정을 계속 유튜브 계정을 이번 시즌에 어떻게든 피챔투를 찍어가지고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는데 보니까 벌써 이백오십 화에 넘었더라고요.
네. 안 돼, 안 돼.
결국 유튜브계 지금 레전드 아니십니까, 탁구 교실님?
<laughs> 레전드는 아니고 <laughs> 전설은 아니고
지금 유, 유, 유튜브계 그 에프씨 모바일 유튜브의 큰 손으로 아주 레전드시지 않습니까?
아니, 저는 진짜 몰랐는데 방 입고 구경 가잖아요? 다 계셔, 다 계셔. 뭐 경내방에 있다가 <laughs> 메타방에 있다가 뭐 영 미터 방에 있다가 원상인 방에 있다가 가면 다 있더라고.
그렇게 되네요. 심심하니까.
아니 근데 한 번에 몇 개를 틀어놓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요즘 애들은 답을 좀 원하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답만 원해, 답만. 근데 사실 그 답이 답은 아닌데. 왜냐면 내가 추천을 해줬는데 안 좋을 수가 있잖아.
<laughs> 그렇죠.
깨모님이 좀 많이 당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쪽.
뭐 발롱 네드베드 육진을 쓰는데 보통 이 키에 스텝오버를 치고 달려봤자 안 빨라요.
네.
근데 이 발롱 네드베드만 키 거의 백구십 선수보다 더 빨라요. 얘만.
얘만.
어, 맞아요. 그 안 그래도 발롱 네드베드가 피지컬에 비해서 빠르다는 게 지금 계속 그 리뷰나 이런 게 있었거든요.
엘엠알엠이 원래 가속 질속 최대로 받잖아요.
뭔가 탄력을 받는 느낌?
음, 맞아요. 그래서 고유 뭔가가 있긴 한 것 같아요.
와.
스텝오버 가속이 발롱처럼 안 붙는데 일단 한번 빨리 좀 한번 제끼고 나서 혼자 가속 구간이 되면 그때는 더 빨라요. 근데
그러면 근데 네드베드가 지금 속도 면에서 완전 역인데 민첩성이 높은가 얘가?
네드베드 육진하고 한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gasps> 민첩 넣으니까 달라지네? 잠깐만. 가속, 질속, 민첩 넣었거든요? 그 얘가 일 등으로 올라왔네?
첩이 영에서 백으로 딱 올려주는 그런 느낌인 거고.
민첩성 개인기를 치고 나서 가장 영향이 있는 건 가속인가 보다. 와, 민첩 되게 높네, 가르나초.
가르나초를 제가 딱 한번 써봤는데 힐투힐 가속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예. 아, 역시 민첩. 근데 와, 질가속 다 오르니까 이거 뭐예요? 자하 뭐예요, 얘? 자하. 얘가 일 등인데 백삼십이잖아요. 개인기도 오성이야, 심지어. 피지컬도 개 좋은데? 얘 스탯 개 좋은데? 어때요? 빠른데?
오, 요, 우와.
지단 못 따라오잖아, 지금.
제법 제법 괜찮은데
아, 따라오는데? 대각선이라?
네. 오, 일단
잘 따라오.
어, 스텝오버는 괜찮은데?
스텝오버 엄청 빠른데요?
음, 개인기도. 근데 얘가 백팔십인데 키가 되게 커 보이진 않는다, 느낌이.
아, 그래요? 빨라 보이나요? 스텝오버가
저는 내려오는 엘엠 좋더라고요.
오, 엄청 빠르다.
오, 빠르다. 아, 음.
사네티가 힘들어한다.
잡아져요? 안 잡아져요? 사네티 무슨 사네티예요? 별?
아니, 아니요. 센츄리온 칠진이요.
아, 그래도 칠진이면은 저거 하지 않을 텐데.
괜찮죠?
자, unique body예요, unique body.
아, 그래요?
어, 고유체형이에요.
마름 유니크에 그런 것도 있나요?
우와.
아니요, 마름은 나오지 않고 마름이에요, 마름.
일단 유니크.
백팔십에 육십육이니까 일단 마름은 맞는데 unique body예요.
어, 어.
와, 크로스 좋네, 결.
이야. 약발 크로스 괜찮은데요? 아, 체력 여덟 칸이 살짝 걸리긴 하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예.
엘엠인데 진짜 음.
어, 근데 네드베드가 가속은 좀 느린 것 같아요.
앞에서 찍으면 확실하게 나올 수 있어요.
어, 근데 가속이 많이 안 받아요, 제 생각에는.
그죠? 그죠? 붙는 게 살짝 다르죠?
원래 아니래요.
솔직히 말해, 방금 자하랑 네드베드랑 누가 더 빨라요, 느낌이?
음, 그죠. 그 상황이.
어, 이제 붙는다. 이번 지- 지금 붙었어요.
그렇긴 한데 자하가 훨씬 많이 붙는 느낌? 그러니까 빈도수가 더 많아요.
오, 그래요?
응, 나왔다. 한 번에 나왔다, 영상으로. 그냥 요거, 요거 질주하는 것만 나오면은 뽑은 거거든요, 사실.
오, 빠르긴 하네요, 확실히.
못 따라가네.
네.
확실히 크로스는 그 박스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확률이 좀 높아지는 것 같긴 해요. 멀리서 하는 것.
맞아요, 맞아요.
네.
가까울수록 더.
네, 너무 좋네요. 그리고 첫방 했는데 너무 고맙, 고맙습니다, 다들. 아, 씨, 다들 말씀을 못 드렸네.
아유, 그 같이 도움이
아이, 야, 어, 방금은 와, 대박.
좋았다. 근데 네드베드가 민첩성이 올라가서 진짜 빠르긴 하다.
방금 순간 가속 받고 그 슈팅이 정말 좋네요.
음, 그게 제가 알기로 알비가 가속 질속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특훈이.
지금 이거 보세요. 지금 이렇게 봤잖아요.
아,
약간 늦는 것 같아요.
근데 네드베드 피지컬 좋아요.
음,
저도 쓰고 있는데,
안 밀리더라고요, 잘.
키는 작아요.
네.
네, 잘 안 밀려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오,
미친놈이잖아요.
엄청 빠르다. 아니, 거리가 안 좁혀져요.
안 좁혀져요. 안 좁혀져요.
어머,
까만 애들이 좀 빨라 보여, 느낌이.
코트디부아르잖아. 드록바.
까만 애들이.
오우, 야.
빠른데? 지나가잖아.
어때요?
지나가잖아, 사네티를.
훨씬, 맞아요.
네.
좀 빠른 느낌?
네드베드보다? 네드베드 키가 작아서 발이 더 빨라 보이는 건가? 필투.
음. 힐투보다 얘는 스텝오버 가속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은 느낌?
음. <laughs>
또 곳에 또 달아놓으셨군요, 도세.
지금부터가 진짜. 아이고. 어,
와, 지단 잘 밀었는데.
그러니까.
오, 방금 뭐. 오, 야.
으,
피지컬도
라이브 너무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의도치 않게 영상각도 하나 나왔습니다. 선수도 하나 나왔는데 근데 역발이라.
음, 그쵸.
<laughs> 자, 오늘 모두 감사드리고 즐거운 밤 되십시오.